간판 찍어줘야지 간판을.
새벽 4시 찜질방에서 깨서 영상 편집하고 있어요. 새벽 찜질.
9시 대전 찜질방에서 출발. 오늘 안개가 짙게 꼈네. 도마동에서 트랙스 몰고 수원으로 갑니다. 12시 수원 도착. 수원역에서 지하철 타고 용인 가야 돼요. 지하철에 무슨 문제가 있나? 20분 만에 왔네. 죽전역에서 버스 타야 돼요. 몸뚱이 팬분이 GV80 목포 가는 탁송을 저한테 부탁하셨어요. 제가 탁송하기 제일 좋아하는 차예요. 편해서. GV80 몰고 목포로 출발합니다. 6시 목포 버스터미널에 도착했어요. 여기서 바로 출발하는 탁송을 잡아가지고 <laughs> 쉬지도 못하고 또 바로 이동해야 돼요. K5 그린카 몰고 전주로 갑니다. 저녁 8시 20분 전주 터미널 옆에 있는 롯데렌터카 지카존에 차 주차했어요.
그리고 죽어도 편의점 앞에서 세우래야. 편의점 앞에서 내리니까 또 커피를 먹어야 한다고 하면서 또 아이고 그래갖고
손님이 커피 드셔야 된다고요?
나를 사준다고.
아, 또 사주신다고?
그래갖고 또.
친한 동생이 전주에서 모텔 해가지고 오늘은 여기서 자려고 왔어요. 108호가 어디냐? 완전 깨끗하네. 우와, 좋은 호텔이었네. 오, 에어드레서도 있어. 오늘 옷 좀 말려야겠다. 안 그래도 집에 못 가가지고 옷 한번 말리고 싶었는데 잘 됐다. 잘 됐나? 와, 완전 뽀송뽀송해. 안녕. <laughs> 동생이 호텔 앞에 있는 굴 사준대요. 아, 제가 또 굴전 좋아하는데. 맛있다. 대박. 양 엄청 많아. 엄청 잘 먹었는데 동생하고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얘기하느라고 영상을 못 찍었어. 사장님, 죄송해요.
네.
친한 동생이 요 앞에서 호텔 하는데.
네, 어디 호텔이요?
호텔토랑.
호텔토랑 여기 호텔토랑.
네. 이제 오늘 2차 왔는데 편하게 먹으려고 어장몽인 가게 가서 다 찍는데 여기만 안 켜.
왜 우리 가게를 안 찍어? 아니 간판 찍어줘야지 간판을.
샤샤살롱.
아, 눈부셔. 8시 30분 전주 호텔.
눈부셔가지고 누워있을 수가 없다. 전주 호텔 근처에 있는 백반집이에요. 향토식당. 음식 많이 쏘는데 진짜 잘 나온다. 제육, 계란찜, 이건 뭐야, 우거지, 된장찌개, 고등어구이, 보쌈, 부침개, 이게 뭐지, 볶음김치, 카레. 몇 개야 반찬이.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 너무 많아가지고.
전도 맛있어요, 김치전도.
계란찜부터 먹자.
잘하네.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두, 열넷, 16개 반찬. 이야, 대박이다. 고구마.
이제 주무실 때는 안 추웠었어요?
너무 더워서 땀 흘렸어.
아, 더웠었어요? 음.
된장찌개인 줄 알았더니 김치찌개였구나.
아, 이게 메인이네. 제육이 있어. <laughs> 평일 한 100 정도 찍고, 주말에 한 250 이렇게 찍어요.
그래도 반찬까지 완뚝. QR코드로 룸서비스 음식을 시킬 수 있대요. 치킨, 피자, 떡볶이, 볶음밥, 이탈리안 치즈라면 시켰어요. 치즈도 있고 토마토 냄새 나는데? 하면서 자몽에이드 먹으면 완전 휴가네. 아, 맛있다. 동생이 BYD 전기차를 뽑았대요. 100만 원에 60만 원밖에 안 한대. 야, 조건이 너무 좋은데? 전기차라 조용하네. 오늘 탁송차는 2013년 엑센트네요. 4시 50분 전주 더 메이 호텔에서 출발. 호텔 엄청 크네. 연기가 이게 뭐야? 저 차 뭐냐? <laughs> 불나겠네.
약 600m 앞에서.
8시 부천 국민차 매매단지 도착했어요. 버스 타러 15분 또 걸어가야 돼요. 1001번 타고 일산 가야 돼요. 백석역 환승. 구파발역에서 버스 타야 돼. 아, 지나가네. 9시 30분 본가 도착. 삼채. <laughs>